두산의 경기 에스케이 선발은 엄정욱 투수입니다. 자, 일 회 말 두산의 공격 무사 이 루에 찬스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최경환. 자, 쳤습니다. 최경환 빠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자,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일 대 영 선취 득점하는 두산입니다. 삼 번 타자 안경현. 자, 이 루로 뜁니다. 최경환 도루 성공합니다. 세이프되면서 주자 이 루가 됩니다. 자, 안경환 볼넷입니다. 주자 일, 이 루 찬스 받고 있는 두산입니다. 오 번 홍성흔. 자, 홍성흔 쳤습니다. 삼 유간 빠지는 안타. 이 루 주자 최경환 홈인. 다시 한 점을 보탭니다. 이 대 영. 홍성흔의 적시타. 이 회 말 무사 주자 일, 삼 루의 찬스입니다. 일 번 타자 전상열. 전상열 쳤습니다. 자, 좌측에 안타가 됩니다. 이 루타 코스. 자, 다시 한 점이 들어옵니다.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두산입니다. 자, 이 번 타자 최경환. 아, 볼 빠졌습니다. 뒤로 빠졌습니다. 삼 루주자 전상열 홈으로 들어옵니다. 사 대 영. 폭투가 나왔습니다. 자, 삼 번 타자 안경현. 안경현 쳤습니다. 아, 잘 맞았습니다. 안경현 그대로 펜스를 맞춥니다. 자, 다시 한 점 추가하는 두산 오 대 영으로 크게 앞서갑니다. 삼 회 말 일 사 주자 이 루 팔 번 김창희입니다. 자, 김창희 쳤습니다. 그대로 안타가 됩니다. 유격수 놓치면서 안타. 자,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. 육 대 영. 오 회 초 에스케이 공격입니다. 오 번 타자 조경환. 자, 조경환 쳤습니다. 아, 큽니다. 조경환 그대로 좌중간을 훌쩍 넘깁니다. 한 점 홈런 조경환 육 대 일로 한 점을 따라붙는 에스케이입니다. 팔 번 최종범. 자, 이번에도 잘 맞았습니다. 최종범. 아, 그대로 펜스를 맞춥니다. 이 루타 코스. 그러나 이 루까지는 뛰지를 못합니다. 자, 두산의 수비가 좋았습니다. 구 번 타자 안재만 쳤습니다. 자, 가운데 쭉 뻗습니다. 넘어가느냐, 넘어가느냐. 홈런! 투런 홈런이 됩니다. 구 번 안재만의 투런 홈런. 육 대 삼까지 따라붙는 에스케이. 칠 회 초 무사의 주자 일 루 이 번 타자 이진영입니다. 자, 이진영 쳤습니다. 좌중간에 안타가 됩니다. 그대로 꿰뚫는 안타. 자, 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육 대 사. 이제 두 점 차까지 따라붙었습니다. 이진영의 이 루타. 팔 회 말 두산의 공격 이 사 주자 이 루 장원진 쳤습니다. 자, 안타가 됩니다. 전진 수비하던 중견수의 키를 훌쩍 넘깁니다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인 칠 대 사. 구 회 초 자, 쳤습니다. 좌익수 플라이 아웃되면서 결국 두산이 칠 대 사로 에스케이를 꺾었습니다.